이거 좀 잘 안 보이는데 이게 326번이다, 알았지? 자, 복소수가 이렇게 a 플러스 bi 주어졌을 때 ab는 0이 아니다. Z제곱 더하기 z, 이걸 뭐 알파라고 해보자. 실수래. 그러면 이런 건 있다. 알파가 실수이면 알파에 요거 바를 씌워도, 켤레를 해도 이거는 당연히 실수지. 그래서 기역 같은 경우는 z제곱 z가 실수니까 z제곱 z 바도 당연히 실수지. 그래서 기역은 틀린 거지. 됐냐? 자, 그 다음에 니은은 어떻게 할 거냐면 z제곱 z가 실수라고 했으니까 얘를 풀어봐야 되지. 그러니까 a 플러스 bi의 제곱 더하기 a 플러스 bi, 얘가 실수래. 됐냐? 그러면 a제곱 플러스 2abi 마이너스 b제곱 더하기 a 플러스 bi, 얘가 실수라고 했지. 자, 일단 끼리끼리 모으자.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더하기 a 더하기 b를 묶으면 2a 더하기 1i. 아, 요게 실수라고 했지. 자, 실수가 되려면 요게 0이 아니니까 이쪽이 0 돼야 되거든. 근데 b는 0이 아니니까 2a 더하기 1이 무조건 0 돼야 되지. 됐냐? 그러면 2a 더하기 1이 무조건 0이면 어떻게 돼? A는 마이너스 2분의 1이지. 자, 요거는 a 더하기 bi, 얘는 a 마이너스 bi지. 그래서 지우고 나면 2a지. 요 2a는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1. 니은은 맞는 말이지. 됐냐? 요까지 적고 적어야 된다. 멈추고 난 다음에 디귿을 설명할 건데 자리가 있네. 해보자. Z 디귿은 보자. A 플러스 BI하고 A 마이너스 BI를 곱하면, 자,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될 건데 A제곱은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제곱하면 얼마 돼? 4분의 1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되지. 야는 4분의 1 되지. 그런데 여기서 B 값이 0이 아니야. 그러면 제곱하면 무조건 0보다 크겠지. 뭐 0보다 크면 예를 들어 0. 얼마라도 될 수도 있잖아. 그럼 4분의 1보다는 크잖아. 그래서 얘는 4분의 1보다는 무조건 크겠지. 4분의 1보다 작다 했으니까 틀렸지. 그래서 맞는 것은 니은 뿐이지.